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이 시간 여호수아 7장을 본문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싸우는 사람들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2002년 월드컵 때 우리나라 감독을 했던 히딩크가 자서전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축구는 실패투성이 게임이다. 골을 만들어내기 위해 수많은 드리블과 패스를 시도하다 한두 골로 승부를 결정짓는 경기다. 그 숱한 시도들은 많은 경우 실패한다. 따라서 축구는 실패를 컨트롤하는 경기라고 할 수 있다. 정확한 슈팅을 날리고 정확한 패스를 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부정확한 경우가 많다. 축구에서는 한 번의 실패보다 한 번의 성공을 위해 얼마나 많은 시도를 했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 실패는 얼마든지 있을 수 있기 때문이다. 축구는 실패를 컨트롤하는 경기다. 이 말이 인상 깊었어요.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실패할 때가 있어요. 계획했던 일이 잘 풀리지 않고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중요한 것은 그 실패를 컨트롤하는 것입니다. 실패로 인해 좌절하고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실패를 디딤돌로 삼아 성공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넘어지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넘어졌을 때 잘 일어나는 사람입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한 첫 번째 관문이었던 여리고성 전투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놀라운 승리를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아이성 전투 때에는 쓰라린 패배를 맛보게 되죠. 자신 있게 싸우러 나갔다가 참담한 패배를 당합니다. 하지만 다행스러운 것은 그 실패를 컨트롤했다는 것이죠. 그들 스스로 했다기보다는 하나님께서 하게 하셨죠. 실패를 딛고 일어나서 다시금 승리를 향해 나아가게 하셨습니다. 자, 우리가 실패를 컨트롤한다고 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실패의 원인을 분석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실패한 첫 번째 원인은 아간의 범죄 때문이었죠. 여리고에서 탈취한 물건들은 개인이 가지면 안 되고 모두 하나님께 바치라고 했는데 아간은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 오늘날로 하면 명품 코트, 그리고 은과 금 덩어리를 몰래 빼돌렸습니다. 특이한 것은 여호수아 7장 11절을 보면 아간이 범죄하여라고 하지 않고요, 이스라엘이 범죄하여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아간 개인의 죄를 이스라엘 전체의 죄로 보신 거예요. 말씀에 불순종한 아간 한 사람 때문에 이스라엘 전체가 피해를 본 것이죠.
오늘날에도 그런 일이 있지 않습니까? 자기 욕심을 채우려는 한 사람 또는 몇 사람 때문에 교회가 피해를 입고 나라가 어려움을 겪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실패한 두 번째 원인은 승리 뒤에 찾아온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정탐꾼들이 아이성을 정탐하고 와서 보고합니다. 아이성은 함락하기 쉬운 성입니다. 군사들이 모두 싸우러 나갈 필요가 없습니다. 2, 3천 명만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자만하고 방심했던 것이죠. 바로 얼마 전까지 여리고성 앞에서 두려워하고 떨면서 하나님을 의지했던 사람들이 이제는 자신감이 충만합니다. 여리고성을 자기들이 잘해서 함락한 것이 아닌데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는데 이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들 힘으로 뭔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한 것이죠. 이렇듯 교만은 순식간에 찾아옵니다. 승리한 뒤에 찾아오고 성공한 뒤에 찾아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교만을 경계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이 실패한 세 번째 원인은 하나님과 함께 싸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리고성 전투 때는 하나님과 함께 싸웠어요. 하나님의 작전 계획을 듣고 그대로 했죠. 하지만 아이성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장면이 없습니다. 나중에 이스라엘이 패배를 딛고 일어나서 아이성을 함락하게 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3,000명만 나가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모두 나가서 싸우는 것이었어요. 결국 이스라엘이 패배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들 마음대로 했다가 실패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모습이 혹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아닌가요? 여리고성 같이 힘들고 어려운 문제를 만나면 하나님을 찾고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그런데 아이성 같은 만만한 문제를 만나면 하나님이 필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내 마음대로 결정하고 행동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싸우시기 바랍니다. 무슨 일을 하든 여러분 자신이나 여러분이 가진 것을 믿지 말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그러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함께 싸우는 사람에게는 몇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째, 죄의 유혹과 싸웁니다. 만약에 아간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다면 명품 코트와 은과 금을 보고 마음이 흔들렸다가도 다시금 정신을 차리지 않았을까요? 이러면 안 되지. 하나님께 바칠 물건을 내가 빼돌리면 안 되지. 이러지 않았을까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에게도 죄의 유혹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 유혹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보고 계신다는 생각으로 이겨내는 거예요. 설령 순간 유혹에 넘어져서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회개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은혜와 승리를 체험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가 그것을 받을 만한 깨끗한 그릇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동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과 함께 싸우는 사람은 교만한 마음을 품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은 교만해서 실패했습니다. 아이성쯤이야 하다가 당한 것이죠. 성공 뒤에, 승리 뒤에 교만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성공했을 때, 잘 나갈 때 조심해야 합니다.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가 겸손을 잃어버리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멀리하시고 겸손한 자를 가까이 하시기 때문이죠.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하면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과 함께 싸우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이스라엘이 패배한 이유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고 자기들 판단대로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싸울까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승리할 수 있을까요? 묻지도 않았고 듣지도 않았고 그저 올라갔다가 패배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싸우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가장 좋은 것이라고 믿고 하나님의 뜻이 개인과 가정과 일터와 교회 공동체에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살면 우리의 삶이 더욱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인생의 여리고성 앞에서 또 아이성 앞에서 하나님과 함께 싸우겠습니다. 죄를 멀리하고 겸손하게 낮아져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순종하겠습니다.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